안녕하세요, 성피티입니다. 약간 부드럽게 이렇게 인사를 해야겠어요. 이제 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applehip, 볼록한 어, 엉덩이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동작에서 궁금해 하시는 경우들이 많을 건데, 사실 동작도 중요하지만 어떤 방식으로 접근을 해서 어, 동작을 해야 더 원활한, 우리가 어, 자극을 제대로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을 할 수 있는지 그런 기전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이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 중에 운동이 궁금해서 이제 취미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더 좋은 트레이닝 방법에 대한 거를 알고 싶어서 구독해서 이렇게 공부를 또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트레이너 분들이 좀 더 퀄리티 있는 수업을 하기 위해서 음, 시청하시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기전에 대한 것도 같이 이해를 하시면서 어, 그리고 취미로 운동을 하시는 분들, 트레이너분들 그 모두를 위해서 어, 그런 기전도 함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어, 첫 번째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건 뭐냐면, 이제 엉덩이라는 이 근육은 세 가지 근육으로 나뉘어지죠. 대표적으로 대둔근, 가장 큰 엉덩이 볼기근이라고 하죠. 그리고 중둔근, 이제 이 옆에 쪽에 있는 그런 어, 가운데 근육이 있고, 소둔근, 약간 아래쪽에 위치한 작은 근육, 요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다 같이 운동이 좀 되셔야 된다라는 거고, 일단 우리가 엉덩이가 어때요? 어디를 가든지 간에 항상 의자를 먼저 찾죠. 앉을 곳을 먼저 찾는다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 앉을 곳이 없나 이런 걸 보고 항상 앉아 있고, 앉아 있는 이런 습관들 때문에 엉덩이는 계속 눌리는, 체중에 지지하는 그런 어, 상태가 많이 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어, 구조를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엉덩이 근육은 계속 눌리면서 그 기능을 상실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튜브나 어떤 뭐 인스타나 이런 어떤 그 영상들을 보면서 많은 이제 트레이너분들이 이런 동작으로 운동합니다 하는 이런 뭐 다양한 여러 가지 동작들이 있는데, 그런 동작을 통해서 따라 했을 때 과연 힘이 제대로 가느냐 이거예요. 중요한 거는 힘이 제대로 전달이 안 된다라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엉덩이 근육은 기본적으로 계속 어, 이 두꺼비집이 꺼지는, 음, 그렇게 이제 불이 꺼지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는 근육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쉽게 어, 엉덩이 근육은 기억상실증에 걸리기가 가장 쉬운 근육이다, 어, 이렇게 표현을 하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두꺼비집이 꺼져 있는 상태, 이제 완전 셧다운 돼 있다, shut off 돼 있다, 뭐 이런 표현들을 쓰는데, 이렇게 불이 꺼져 있는 엉덩이에 어떻게 불이 들어오게 만들어 줄 것인가, 그걸 먼저 고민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동일한 어, 근육 상태, 컨디션을 갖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많은 분들은 이제 좌식 생활로 인해서 어, 많이 그렇게 셧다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걸 다시 불을 켜는 작업을 먼저 선행해 줘야 된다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힙에 대한 익스텐션 동작을 통해서 둔근을 운동을 할 수가 있는데, 기능해부학적으로. 근데 힙 익스텐션 동작에서 과연 엉덩이가 사용이 되냐 이거예요. 이 동작을 할 때 대부분 어, 잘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아마 동작을 해보시면 알 거예요. 이렇게 그냥 힙 익스텐션 뒤로다가 신전하는 이 동작을 했을 때 어, 엉덩이 근육이 좀 살아있는 경우는 엉덩이로 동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어, 허벅지 뒷부분에서 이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많은 여성의 경우 이 어, 척추에 대해서 전만의 구조를 갖고 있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 허리 쪽에서 사용되면서 이 익스텐션, 신전되는 동작을 만들어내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동작을 힙 익스텐션 동작을 이렇게 한번 가볍게 해보시면, 어 나는 엉덩이에 힘이 들어오는데, 어 나는 허벅지 뒤에가 더 아픈데, 어 난 허리가 더 아픈데, 이런 다양한 어, 이 세 가지 정도의 케이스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접근하는 방법이 다 달라져야 됩니다. 지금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허벅지 뒤쪽으로다가 자극이 많이 오는 사람 같은 경우는 어, 허벅지 뒤쪽이 굉장히 근육의 과활성화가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전문 용어로는 activation, hyper activation 뭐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그렇게 이제 어, activation이 심하게 일어나는 경우들은 어, 억제를 시켜줄 필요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스트레칭이나 이완, 폼 롤러라든가 뭐 이런 볼 같은 걸 사용해서 햄스트링을 좀 어, 억제시켜주고, 음. 그리고 이제 다시 동작을 해보시면은 이제 엉덩이 쪽에 자극이 들어갈 수 있게 되는 이런 경험을 하실 수도 있을 거고요. 어, 반대로 이제 그 뒤쪽, 이 허리 뒤쪽으로다가 해서 여기 이 다리를 신전할 때 허리가 움직여지는 게 눈으로 보일 정도로 심하신 경우의 여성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어, 그런 분들은 눈으로 봐도 일단 보이고, 어, 동작을 하면서 허리가 아프다. 어, 그러면 허리를 사용하고 계신 겁니다. 엉덩이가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음, 그런 분들은 이제 그, 그 척추가 전만돼 있는 거, 이제 그걸 이제 우리가 전문 용어로 hyperlordosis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렇게 hyperlordosis가 돼 있는 거를 먼저 바로 잡아주는 그런 운동이 먼저 선행이 되어지는 게 척추 건강에도 더 이제 좋을 수 있겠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코어가 어, 단단하게 좀 어, activation이 일어날 수 있어야 돼요. 코어에 대한 어, 활성화가 돼 계셔야 어, 엉덩이를 더 고립시켜서 제대로 운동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가만히 이렇게 anatomical position 자세에 서 있는 상태에서 팔을 들어 올리는 동작 하나를 해도 팔만 그대로 들어 올려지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실제로는 어, 코어에서 힘을 써주면서 팔이 올라가지게 되는 겁니다. 당연히 어, 다리를 이렇게 뒤로 들어 올리는 이런 동작도 마찬가지죠. 코어 쪽에서 잘 어, 몸통에서 안정화가 일어나고 적절한 그 코어 근육들이 활성화가 일어나줘야 엉덩이를 집중해서 제대로 사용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어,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